자, 할게요. 빨리 팀 등록해. 자, 팀 등록하면 말해줘.
엉크가 시작되었다.
했어요.
했어?
고.
누군가가 지금 엉크가 터지는 소리가 들렸는데?
저요.
어, 그래.
아,
십 분만, 그래.
아, 체빵님이 아니었구나.
어, 나 아니에요. 사 대 일 세이브는 안 올려줌이라고 하신데, 시각이. 언제? 언제? 시각이 언제?
<clears throat> 아, 목 아파.
언제 거? 어, 언제 거? 몇 번째 거? 시각이 너가 적일 때? 일단은 고 할게요. 아, 기억도 못하면 자살해야겠다. <laughs> 뭔, 뭔 개소리야.
와, 이 뭐야.
빠더공 가지 말고. 야, 이거 뒤로 빠져야겠다, 우리. 뒤로 빠지고 개구멍 쪽이나 이런 데서 노려야겠어. 아, 일단 두 명이, 두 명이 게릴라 봐주세요. 두 명이 울베 쪽으로 들어와서 벽 끼고 싸워줘. 벽 끼고 싸워주고 시각이랑 나랑 돌아갈게요. 시각이 은신 썼고요.
너무나.
내가 시작 끌어주고요.
아,
뭐야, 한 명 더 있었구나.
수리가 안 들어갔나? 나 들어와야지. 우리 팀 들어와야지. 우리 팀 들어와야지. 잘했어. 좋았어. 하, 끊어주는 거 좀 졸짐이다.
아, 다운.
아까이로 끊어주는 거. 자, 오케이. 에스니 따고. 일단 시간이 살아남았고. 소리, 소리. 아, 좋아서 수리 넣어놨고, 수리 들어갔고. 딱, 또 한 번, 또 한 번 깨. 아, 타이밍 진짜 지린다. 와, 타이밍 끝내준다.
졌다.
야, 체빵 캐리 타이밍.
진, 진 것 같다, 이거.
와.
백 퍼센트다.
캐리 타이밍.
삘이 안 좋아. 아, 삘이 너무 안 좋은데, 이거.
흥맹. 아, 못 살렸어.
그, 실행 노필, 비행 살살이 노필,
오케이. 핵살이 노필.
어딨어, 어딨어.
찌살 노필,
야, 야, 돌아버리겠네. 머리 위에서 뭐 한 거지, 나.
아이고, 아, 죽인다.
자, 일단 우리 팀도 근데 지금 스코어가 애매하다. 시각이 다 죽었어?
그래, 컷했어요.
야, 시각이 다 죽었어?
네. 아, 이거.
뭔데 이거? 어떻게 된 건데?
아니요, 졌어요.
알아? 비행 노필, 비행 둘 다 노필.
세렌 컷.
오케이. 너, 너 목소리 좀, 마이크 좀 떼줘. 됐다.
뭐야, 피 안 나가.
살고 싶어.
이겼네요.
졌죠?
빨리 힐 주세요.
이겼네.
난 살고 싶어.
<clears throat> 힐이 팔 초.
팔 초. 안 죽었군.
팔 초?
안 죽었군.
<laughs> 너 지금 들었구나. 죽여보려고 그거?
망, 망했어요, 근데. <laughs>
<laughs> 망했네요. 이겼어요.
아, 참.